토지정책 봅시다. 토지정책에서 단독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지역지구제입니다. 토지정책에서 단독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지역지구제. 그러니까 토지정책에서 단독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지역지구제하고, 그다음에 토지은행 제도하고 개발권 양도제하고 요 세 가지가 단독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나머지는 전부 다 부수적인 거로 지문 나오는 거야. 기타 토지정책 지문 나오는 거야. 그러면 지역지구제는 저에게 배우는 게 있고 우리 공포쌤한테 배운 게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지역지구제 저에게 배울 수 있는 것은 요거 하나 딱 있어. 하나. 뭐가 있냐면 요 부외부가 제거 감소. 사적 시장, 사적 주체에게 토지이용을 맡기면 부외부가 발생해. 자, 이런 그림 몇 번 그랬잖아요. 요 A라는 지역이 있는데 A라는 지역의 토지이용을 사적 주체에게 맡겨요. 그럼 토지 소유자들에게 맡겨버리면 그럼 토지 소유자들은 자기 이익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양돈장도 들어오고 여기는 위락시설이 들어오고 여기는 뭐 물류단지도 들어오고 전원주택도 들어오고 이렇게 한다고요. 그럼 토지시장에 토지이용을 사적 주체에게 맡기면 서로 상반된 상충된 이용을 한다고. 이게 부외부가, 부외부가, 마이너스 외부효과라고. 그럼 사적 주체에게 토지이용을 맡기면 외부 효과를 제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외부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토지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배분된 거야. 이 지역은 누가 봐도 자연환경 보존지역이야. 자연환경 보존지역인데 정부가 개입하지 않는 상태에서 토지이용을 맡겨버리면 사적 주체에게 맡기면 부외부효과 발생해. 그럼 시장이 실패한 거야. 왜? A라는 지역의 토지이용이 지금 효율적으로 배분되지 않았다고. 효율적으로 배분되려면 보존해야 돼. 근데 무분별하게 개발이 되고 있죠. 그럼 부외효과 발생했습니다. 이 부외효과를 제거 감소하기 위해서 그럼 정부가 토지이용을 규제하는 거라고. 토지 이용을 규제. 토지 이용을 어떻게 규제합니까? 여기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야. 그러면서 용도 지역을 결정하죠. 용도 지역 결정. 이게 지역지구제. 그럼 지역지구제란 사적 주체의 토지이용은 부외효과를 유발시킨다. 사적 주체한 토지이용이 외부효과에 대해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할 때 정부가 토지이용을 규제하는 수단이다. 저 국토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용도 지역을 지정했다. 이게 지역지구제. 그럼 토지이용 규제는, 지역지구제는 외부 효과에 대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저에게 배울 수 있는 지역지구제 가장 중요한 말. 그러니까 목적도 부외효과 제거 감소. 거기 보면 보존과 개발의 조화 그런 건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부외효과 제거 감소. 개념, 그다음에 목적, 효과 나오죠. 효과. 효과 그런 거 필요 없어요. 효과 안 나와.
그럼 문제점, 지역지구제 문제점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많은데 그런데 시험은 형평성의 문제가 있다. 요 정도만. 지역별로 어느 지역은 개발지역, 어느 지역은 보존지역. 그러면 형평성의 문제. 그래서 나온 게 이 번. 어느 지역은 지가가 상승하고 어느 지역은 지가가 하락한다. 이게 이제 지역지구제 저에게 배울 수 있는 것 같고, 그럼 저희, 저에게 배우는 것은 제가 여러 가지 말했지만 부의 불가 제거 감소. 문제점은 어느 지역은 지가 올라가고 어느 지역은 지가 떨어진다. 이제 이렇게 할 게 없으니까 공법에서 배운 내용을 부동산의 결론에 내는 거야. 그럼 공법에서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용도지역 물어봐. 용도지역. 용도지역은 뭐라고 뭐라 쭉 나왔습니다. 이거 못 외우죠. 외울 필요 없고, 중복되지 아니하게. 용도지역은 중복되지 아니하게 도시군 관리계획을 결정한다. 용도지역은 도간 농자가 있다. 이 중에서 농림지역, 관리지역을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도시지역만 물어보죠. 자연환경 보존지역은 딱 한 번 물어봐요. 자연환경 보존지역이 도시지역이다 지정하냐고 물어봤습니다. 자연환경 보존지역과 도시지역은 다른 지역이야. 도시지역에 지정하는 것은 주상공록이야. 주상공록. 자연환경 보존지역은 뭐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생태계 수자원을 보호할 목적으로 어쩌고저쩌고 나오면서 도시지역에 지정한다. 말이 안 되죠. 도시지역에 자연환경 보존을 지정하는 게 아니죠. 자, 그렇게 딱 한 번 냈고, 그러니까 도시지역은 또 나눠져요. 도시지역은 어떻게 나눠집니까? 도시지역은 주상공록으로. 이 중에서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을 물어본 적이 없음. 주거지역을 물어보죠. 주거지역은 전일준으로. 전일준으로. 상업지역 중일육은, 공업지역 전일준, 공업지역도 전용공업지역, 일반공업지역, 준공업지역. 녹지지역은 보생자, 보존, 생산, 자연, 녹지 이렇게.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의 차이점. 전양 일편 이러면 끝나죠. 전, 전용 주거지역, 양, 양호한, 일, 일반 주거지역, 편리한. 근데 이걸로 끝나면 좋을 텐데 나눈다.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 제이 종. 전용 주거지역은 일 종, 이 종, 삼 종으로 구별된다. 전용 주거지역은 일 종, 이 종, 삼 종으로 구별된다. 오엑스, X. 전용 주거지역은 두 개. 일반 주거지역이 세 개. 전용 주거지역인데 제일 종은 일 종 전용 주거지역은 전용 주거지역이 나왔으니까 양호한이 나와야 돼. 양호한. 일 종은 하나 단독, 이 종은 공동. 일반 주거지역은 편리한이 나와야 되고 세 개로 일, 이, 삼 종으로. 요 일, 이, 삼 종 나누는 것은 주택의 층수, 층수. 일이 가장 낮으니까 저층. 저층 주택 중심의 편리한 이렇게 나와야죠. 이는 가운데 있죠. 일, 이, 삼, 일, 이, 삼 중에서 중층, 삼은 중고층 끝. 자, 이제 도시지역 이렇게 끝나고 나면 그럼 이제 물어봤던 중에 이제 이런 거 물어봤어요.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과 지구단위 계획을 여러분이 구별할 수 있는가? 도시군 기본계획은 기본적인 공간구조, 장기 발전 방향. 그럼 여기 기본적인 공간구조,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한다. 이걸 도시군 관리계획이라고 한다. 오엑스, X. X. 이 두 개를 묶어서 뭐라고 그래요? 이 두 개를 묶어서 뭐라고 합니까? 도시군 계획. 이걸 도시군 계획이라고 그래. 도시군 계획이라고 한다. 이렇게. 도시군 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이 있다. 광역도시계획은 도시군 계획이 아니다. 아니다. 광역도시계획은 도시군 계획이 아니다. 지구단위 계획이 나왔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의 포인트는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에 수립 대상 지역의 전부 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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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 지구단위 계획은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 이렇게 나와요. 일부, 일부, 일부. 자, 지역지구제는 이걸로 마무리하고 이제 토지은행 제도. 토지은행 제도에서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온 게 직접 개입이냐 간접 개입이냐. 직접 개입. 직접 개입. 그다음 우리나라 시행합니까? 시행한다. 어느 법률에서? 공공토지 비축하는 법률에서 국토교통부에서 하는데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그 업무를 하고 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그러면 토지은행 제도의 목적은 두 가지. 미래 공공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십 년 후에 공공용지를 확보하기 힘들 때 미리 사서 가지고 있겠다. 그러면 장래 필요한 공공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원활하게 공공용지를 공급해 주겠다. 이거 하나고, 토지시장에 투기적 성향이 발생할 것을 우려해서 미래에 투기적 성향이 발생하면 그럼 수요 공급 조절이 안 되면 국가가 가지고 있는 땅을 풀어주겠다. 그런 목적이다. 그러니까 토지은행 제도는 장래 필요한 공공용지의 원활한 공급과 토지시장의 수요 공급 조절을 통한 집가 안정을 목적으로 미리 사서 가지고 있다가 풀어주겠다. 이게 지역, 아니, 토지은행 제도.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여기 비축 대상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여기 있는 거 묶어서 여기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여기. 그럼 뒤에, 그 뒤에가 여기, 여기. 그러니까 토지은행의 목적은 공공용지의 원활한 공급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토지시장의 사적 토지시장의 집가 안정의 목적이 있고, 이 두 가지 목적. 그럼 토지은행도 그동안 나왔던 거 보면 이제 끝났어요. 자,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개발권 양도제. 개발권 양도제에서 가장 시험에 많이 나왔던 거, 직접, 아니, 아니, 우리나라에 시행한다, 시행하지 않는다. 시행하지 않는다. 개발권 양도제는 정부의 재정 부담 없이 보전지역의 규제지역의 손실을 완화시켜 주는 것이다. 근데 어떻게 해서 보전지역 토지 소유자에게 개발권 줌으로써 개발권, 개발권을 부여하여 토지 소유권 부여하여, 그러면 오엑스, X, 개발권을 줌으로써 시장에서 개발권을 사고 팔므로써 손실을 완화시키는 제도이다.
시장기구에서 개발권을 양도하여 손실을 완화하는 제도. 이렇게요. 사 번은 개발권 양도제는 지하공간하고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 어? 자, 이 정도 하고 공중임대, 아, 공중권 임대차 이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개발권 양도제가 공중권 임대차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임대차 아니다. 공중공간의 간접이용인데 이 간접 필요 없어요. 공중공간과 관련돼 있다. 이렇게. 그럼 여기다 하나 추가하면 개발권 양도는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가 보존지역인데, 보존지역. 보존지역으로 지정되면 이 지역에 손실이 발생한다. 손실. 이 손실을 완화시켜주는 제도야. 그럼 손실을 완화시켜주는데 정부가 보상금 준다. 손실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보상금 준다. 이게 아니라고. 보상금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보상금이 정부 재정이야. 이게 아니고 뭘 줌으로써 개발권. 개발권을 부여해서 이 개발권을 팔으라는 소리야. 팔아라. 그래서 손실을 완화시켜주겠다. 그게 개발권 양도제야. 그러면 개발권이 잘 팔려야 될 텐데 개발권 사는 데는 여기가 개발지역이죠. 그러면 개발지역, 이 개발지역에서 개발권을 사야 되는데 이 개발지역의 지가가 하락해. 개발지역의 지가가 하락하면 개발지역의 토지 소유자가 개발권 살까 안 살까? 안 사겠지. 토지를 사겠지 그냥. 토지. 개발권 양도제는 이 개발지역의 토지 소유자가 이 토지 소유자가 이 부분, 이 부분을 개발하기 위해서 개발권 산다고. 그러니까 토지 가격이 떨어지면 그러면 굳이 개발권 사서 요 높은 건물 지을 필요가 없어요. 옆에 토지 사서 건물 지어버리면 되니까. 그럼 개발권 양도제가 요 개발권이 활성화되려면, 개발권 거래가 활성화되려면 개발지역의 지가가 상승해야 될까 하락해야 될까? 상승. 상승. 그 다음에 이 지역의 규제가 강화돼야 돼. 규제 강화. 규제가 강화돼야만이 개발권을 사서, 사서 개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럼 개발권이 활성화되려면, 개발권 양도가 활성화되려면 개발지역의 지가는 상승해야 되고 규제가 강화돼야 돼. 이래야만이 개발권, 개발권 양도가 활성화되지. 양도가. 양도가 활성화된다. 그럼 개발권 양도가 활성화돼야만이 보존지역의 손실을 완화시켜주는 줄 수 있겠죠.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는 아직 우리 시험에서 등장하지 않았죠. 그런데 등장할 수 있죠. 개발권 양도제가 단독문이 나오면 등장할 수 있다. 논리는 아시겠죠? 무슨 논리인지. 개발권 양도제는 보존지역의 토지 소유자에게 개발권 줬는데 그 개발권을 개발지역 토지 소유자가 팔아야 돼. 그런데 개발지역의 토지 소유자가 개발권 안 사버리면 그러면 보존지역의 손실을 완화시킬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개발권을 팔려면 개발지역의 땅값이 올라가야 돼. 땅값이 올라가지 않으면 그냥 토지를 산다고, 개발권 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가가 상승하고 규제를 강화시켜야만이 개발권을 사게 돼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야만이 개발권 거래가 활성화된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토지정책에서 단독 문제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다 부수적인 거죠. 이제 기타 토지정책은 지문 나오는 거. 그럼 기타 토지정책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누가 지정합니까? 그것은 개론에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 그것 가지고 쟁점을 삼지 않는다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어디다 지정하는가? 투기적 성향이 있는 곳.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토지의 투기적 거래가 성행하거나 지가가 급격히 상승하는 지역과 그러한 우려가 있는 지역을 오 년 이내의 기간으로 정해서 토지 거래할 때 허가받으세요. 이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야. 오 년 이내, 오 년 이내 중개사법에서 중요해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구역은 오 년의 기간으로 정한다. 오엑스, X. 오 년으로 기간 정한 게 아니라 오 년 이내의 기간으로. 검단이 개발돼 투기적 성향이 발생해 검단에. 그럼 정부가 검단 일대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건데, 근데 이 년 정도 지나면 투기적 성향이 없을 것 같아. 그럼 이 년만 지정하는 거야. 괜히 오 년 지정해서 어, 거래를 규제하지 말고. 그러니까 오 년이 아니라 오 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이렇게 한다고. 오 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오 년으로 정한다. 오엑스, X. 오 년 이내의 기간. 토지 적성평가 제도 우리 시험에서 두 번 나오네요. 이 토지 싸우는 거야. 어떻게 싸워요? 개발합시다. 보존합시다. 그러니까 보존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도롱뇽 있으니까 보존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개발할 사람 하신 분들은 여기 통과해야만이 직선거리로 부산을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그럼 개발과 보존에 경합할 때 서로 싸우는 거지. 그때 싸우지 말자. 싸우는 거 싫어. 그럼 어떻게? 적성평가하자. 적성을 평가해서 합리적으로 조정해보자. 그러면 보존이라고 나오면 보존하고 개발 가능하다고 나오면 개발하자. 그럼 뭐 할 건데? 토양을 평가해보고 입지 장소를 보고 활용 가능성 등을 평가해서 개발과 보존의 조화를 이뤄보자. 이게 토지 적성평가. 여러분도 적성평가하고 저도 적성평가 해야 되는데, 저도 적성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당신의 적성은 그냥 먹고 노는 건데, 그래야만이 먹고 노는 사람들 그 자체가 사회에 이바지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먹고 노는 게 사회에 이바지하는 거야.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도 적성평가하고 저도 적성평가 해야 돼. 중개사 시험 볼 때도 적성평가를 해서 통과하면 시험 보는 거고. <laughs> 처음부터 학원 다닐 때부터 적성평가에서 어, 중개사 적성이 안 맞는데요. 중개사를 나중에 하면, 하면 윤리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겠는데요. <laughs> 이러면 중개사 자격 아, 공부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지. 그게 토지 적성평가입니다. 자, 개발 제한구역. 개발 제한구역 의외로 잘 나옵니다. 개발 제한구역은 두 가지 기억하는데 뭐라 뭐라 쭉 나왔어요. 다 필요 없는데 요것만.
개발 제한구역은 도시의 무질서 확산을 방지하고 도시민의 건전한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다 필요 없어요. 요것만 하시면 되고. 요거 하고 여기는 없지만 그러면 개발 제한구역이 지정되면 그러면 개발 가능한 토지가 증가할까 감소할까? 감소하겠지. 개발 제한구역이 지정되면 개발 가능한 토지가 감소하겠지. 그러면 개발 가능한 토지 감소. 개발 가능한 토지 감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면 토지 가격이 높아질 수 있어요. 개발 제한구역이 지정되면. 자, 그러면 도시의 무질서 확산 방지하고 요거 개발 가능한 토지 감소한다. 자, 토지 선매. 토지 선매는 우리나라에서 시행하는 제도입니까? 시행하지 않는 제도입니까? 시행하는 제도. 시행하는 제도. 요 강제성은 없음. 협의 매수하게 하는 제도. 협의 매수. 토지 선매는 선매 대상은 두 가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 신청을 해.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허가구역에서 이 토지를 사고 팔겠다고 허가 신청하면 이 토지가 서울특별시장이 필요하다. 그럼 서울특별시장을 선매자로 지정하고 그 사람은 이제 매수할 자라고, 매수할 자. 토, 서울특별시장이 토지 소유자에게 이제 연락하는 거야. 그거 얼마에 파세요. 이렇게 하는 게 토지 선매. 강제성이 있다 없다? 없다. 이게 하나 있고 이 안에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고 토지를 취득했는데 이용 목적대로 이용하지 않고 있는 토지. 이 두 가지 토지가 선매의 대상이 된다. 그럼 선매는 강제성이 있는 게 아니다. 강제로 수용하는 게 아니다. 협의 매수하는 제도이다. 자, 토지 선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개발이익 환수. 여기는 개발이익 환수를 할 수 있는가 없는가. 우리나라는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서 개발이익 환수할 수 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다. 하고 있다. 어떻게? 개발 부담금을 부과해서. 개발 부담금을 부과해서 개발이익 환수할 수 있다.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개발 부담금 부과로 개발이익을 환수하고 있다. 그럼 오엑스 오. 어? 그럼 여기서 잘 물어본 게 개발이익을 잘 물어봐. 개발이익이 뭐냐? 개발이익이. 개발이익이 나오면 정상지가 상승분 나와야 돼. 개발이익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정상지가 상승분. 개발이익 정상지가 상승분을 초과한다는 거. 정상지가 상승분을 초과한다는 거. 물가 상승률. 물가 상승률 상승분 초과 이렇게 나오면 틀린 말. 물가 상승분 초과 그러면 틀린 말. 정상지가 상승분. 개발이익이 나오면 정상지가 상승분이 있나 없나만 찾으면 돼. 그럼 개발이익 환수 끝. 개발이익 환수 직접 개입, 간접 개입. 간접 개입. 육 번 부동산 거래 신고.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지면 쟁점은 두 가지. 계약 체결일로부터, 계약 체결일로부터, 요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 삼십 일을 육십 일로 바꿔준다고. 그럼 틀린 말.
그 다음에 계약 체결일을 잔금 지급일로부터 그런다고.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잔금 지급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된다. 오엑스, X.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투기과열지구 지정. 얘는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무슨 법에서 하는가? 주택법에서 하는가? 아니면 국토계획 및 이용하는 법률에서 하는가? 무슨 법에서? 주택법으로, 주택법으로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된다. 거기 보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게 있고, 그다음에 뭐 조정지구 있고 그런다고요. 자, 책 페이지로 가면 그러면 칠십이 쪽에 가면 그런 게 있잖아요. 칠십이 쪽에 가면 칠 번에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무슨 법? 주택법. 주택조합도 주택, 주택법. 조정 대상 지역은요? 주택법. 지정지역은요? 무슨 법? 소득세법. 요거 기억하세요. 요거, 요거. 자, 마지막에 우리나라에 시행하지 않는 제도. 시행하지 않는 제도 다섯 가지. 예? 개발권 양도제 가장 잘 나와. 개발권 양도제 시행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개발권 양도제가 나오면 아, 우리나라 시행하지 않는 제도다. 택지 소유 상한제, 토지 초과 이득세 시행하지 않는 겁니다. 종합토지세는 없습니다. 종합부동산세가 있지 공환지세 있다가 없어졌습니다. 공환지, 공환지는 기업들이 투기 목적으로 사서 방치하고 있는 토지. 예전에 구-, 기업들이 투기 목적으로 토지를 사서 그냥 방치가 있었, 방치하고 있었다고. 땅값 올라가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국가가 그 토지를 팔아라 팔아라 했다고. 그래서 이제 안 파니까 정, 어, 국회에서 법을 만든다고. 법. 그래서 공환지에 대해서 세금 부과하는 거야. 세금. 공환지 가지고 있으면 세금 부과한다. 이걸 공환지세. 근데 없어졌습니다.